떨리는 마음을 안고 어디론가 향합니다.
안녕하십니까, 미숙이나.
용이야! 오, 너 얼마만이야? 용, 용 죽이지?
반갑구만, 반갑구만, 반가워요, 반갑고, 반갑구만.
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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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용. 차려, 차려.
넌, 야야야야야야야.
아이고.
그 정도는 아니더라도 우리는 어, 안 늙었다.
야, 아, 용이야, 너 왜 한 개도 안 변했어?
예.
여기 앉아. 밥 안 먹었지? 우리 집에는 너, 너 다이어트 한다고 소문났으니까 누룽지 시킨다.
네. 그러니까.
네로 이십오 시에서 함께 호흡을 맞췄던 김학래, 임미숙 부부를 찾은 겁니다.
삼십 년.
근데 용이랑 통화는 어쩌다 했지만 얼굴은 용이를 진짜 삼십 년 만에 본다.
그렇지. 예.
너는 그동안 너무 소식이 뜸해서 어,
일부러 못 만났죠, 트라우마가 되게 셌었지. 한 명이 가고 나면 또 한 명이 가는 거야. 근데 내가 제일 트라우마가 제일 셌을 때가 종철형 갔을 때.
좋아하는 선배들을 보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았지만 힘든 모습을 보여줄 용기가 나지 않아 찾아오지 못했답니다. 조심스럽게 지난 사연을 털어놓습니다.
인생을 살아가면서 이 트라우마 없는 사람이 어딨어. 다 그 스트레스 받고 살고 다 그러는 거지. 그걸 극복해 나가야 되거든. 지금 생각하니까 이제 그게 참 어려운데 네가 잘 극복하고 뭔가 생각하는 게 굉장히 진취적이다.
나는 가장 우리 아까운 개그맨 중에 후배들이 몇 명 있어.
그러니까 내가 그 얘기 많이 했어.
그 중에 나는 우리 용이가 하나가 들어가.
종철형. 어, 어.
얘가 정말 반짝이는 아이디어와 연기도 잘하고 감각과 끼가 있어.
어, 할 수 있었어. 음.